I got ish to do. Flying through the sky in my parachute. Dancing on the couch like I'm Tommy Cruise. On a one-man mission trying to see it through, yeah. I got the password, yeah. I finally got the password. Added up the numbers, now the math works. I got the way to make the path work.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몇 개월 동안 고민하다가 며칠 전에 잘랐어요. 근데 자르자마자 엄청 불편해요. 어쨌든 저는 지금 연남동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 연남동에서 친구랑 밥 <coughs> 먹고 <coughs> 커피 마시기로 해서 연남동 좋은 곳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고고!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돈가스집이에요. 여기 저게 맛있어요. 등심가스하고, 등심가스 맞지? 맛있는 게. 등심, 안심이야? 안심이랑 치즈. 존맛.
언니 근데 원래 돈까스 좋아해?
나 며칠 전에 돈가스 먹었어.
아, 고기 러버다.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 저 늦게 와가지고 저는 웨이팅을 하나도 안 했어요. 친구가 다 해줬어요. <laughs> 이것은 안심 등심가스. 여기는 소면 맛집이거든요. 소면 무제한 리필이지. 일단 나오면은 소면을 먼저 먹어야 돼. <clears throat> 한번 먹고 빨리 리필해놓은 상태에서. 눈만 해. 그럼 뭐 다 떨어졌어. 차가워. 아유, 배불러. 저희 이제 스탬프 커피라는 곳에 갈 건데 거기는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맞지? 스키니피그 언니가 하기 때문에 예쁜 언니. 물레방아라는 술집인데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제가 여기도 자주 가는 곳이에요. 지금 안 열었는데 사장님도 진짜 좋으세요. 강추. 스탬프에 도착했습니다. 물레방아 바로 앞에 스탬프예요. 너무 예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다혜 생일 축하합니다. 후. 자, 선물 미성식 있겠습니다. 근데
너무 귀엽죠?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저. 아, 이게 왜 달력 나오고 인력이 있구나. 이거 진짜 맛있어. 최애 쿠키야, 최애 쿠키.
이거 어떻게 만들 생각했을까?
그니까.
양으로.
아니, 강아지 아니야? 강아지예요?
아, 강아지예요?
푸들일걸? 언니가 푸들 키워. 근데 걔는 초코색인데? 이거를 아주 여기에 찍어 먹으면 겁나 맛있다고.
너무 귀엽다.
근데 단점은 다 쓰러져요. 저희 지금 저기 갑니다. 추워, 씨. 율무 옷 사러.
응, 여기는 고급이래. 프리미엄.
여기라는 곳은 장난감 삑삑이가 하나에 3만 원인데 근데 돈을 떠나서 진짜 불친절해요. 두 번 다시 안 와. 어머 귀여워. 안녕. <laughs> 아 예뻐. 오구 편해. 오구 편해. 엄청.
뭐 사셨나요? 한 보따리.
아, 율무의
네.
잠옷과.
아, 귀여워.
아니 근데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왜?
잠옷을 샀는데
어. 옷을 주셨어?
안에 야 간식을 몇 개 주신 줄 알아? 산 거보다 더 많음.
아, 여기 진짜 친절해.
또 바로 앞에 오복파티라고 강아지 용품점이 또 있네요.
케이크 봐.
오, 장난감?
아예 만들어지더라고요. 과자 소리도 나고
우와, 되게 좋다.
음.
여기 안에다가 간식을 이렇게 숨겨서 이렇게 넣으면.
아.
진짜 도시락크네 이거. 저희는 이제 노래방에 갑니다.
난 응원법을 하겠어.
좋아요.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마음을 담아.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 아니 바쁘지 않아. Nothing 나나 잠들어 있지 않아. 있었냐냐냐. 지금 다른 사람과 함께이지 않아. 나도 너를 생각 중. 우리의 네모칸
아, 춤 시간이다.
언니가 다 알지?
그럼.
Be my baby, please be my baby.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네가 너무너무 듣고 싶어서. 우린 너무 좋았잖아. 서로 너무 잘 알잖아. 그런 네가 애보다 편했어. 그러다 둘이 다 사랑 모두 끝나버리고 기분 전환 삼아 떠난 여행길. 칵테일이 과했는지 분위기에 취했는지 왜 그런지 내 맘 섹시해졌어. 그러다 살며시 네 품에 기댄 그 순간 나도 몰래 그만 입 맞춘 거야. 어쩜 어쩜 좋니 이 맘 이 맘 뭐니 왜 나 설레이니 나 이러면 안 되잖아. 두근두근대니 혹시 눈치챘니 이제 어떡하니 내 사랑이 시작돼. 너무너무 예뻐 마음이 너무 예뻐 첫눈에 반했어 꼭 집은 걸. 너무나 뜨거워 만질 수가 없어 사랑이 나버려 후끈한 걸.
어.
너무 귀여워. 아까워서 어떡하면 좋니? 오, 엄청 잘 잘려. 진짜 부드러워. 미피를 먹어볼게요. 오늘 약간 미피를 많이 보네. 율무 옷도 미피잖아.
그니까.
맛있어.
대신 머리 맡에는 아무것도 안 넣어도
이 싫어. 저는 연남동 여행 데이트를 끝내고 또 생일 파티가 좀 많아요. 다른 친구들이 생일 축하해준다고 해가지고 노량진으로 갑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가서 회를 먹기로 했어요.
수산시장 2-60을 찾아야 해요. 저쪽일 것 같아요. 어? 지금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요. 노량진역에서. 아직 다 안 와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네. 금요일이라 사람이 많은가 봐요. 와, 자리가 없어. 여기도 없을 것 같은데? 그치? 직업이니까? 우와, 우와. 또 밥을 여는 거 아니지? 네. 와, 개맛있겠다.
따라라라라.
집. 라라라라. 자, 정민이 못 가야겠다. 정민이 오면 없는 거 아니야? 뭐지? 동영상이야? <laughs> 아, 모르는 사람들은 불편할까봐 안 찍었더라고.
응, 다해 먼저 줄게.
야, 이거 어떻게 얹어서 먹냐? 너무 커서. 저 방울 싫어하는데.
오케이!